아, 저기 올라가야 되는 거야?
왜요? <laughs> 아, 여기까지 왔는데.
자.
올라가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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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가 더 좋아 보이는데?
아, 절로도 가네. 오.
여기 너무 인위적이잖아.
그럼 절로 갈까요, 그러면?
어, 저기가 완전 좋은데?
여기 계단 보고 지금 빠꾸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맞아. 아니, 울릉도에는 뭔가 이 자연으로 만든 자동차 터널도 있었는데 산책로도 있네?
네. <laughs> 굴다리. 그러니까요. 와, 좋은데? 산책로인데 되게 미로 같아.
어.
<laughs> 아니, 여기 계속 걷기만 해야 되는 길인가? 어떡하지?
산책하는 길이, 길인가 봐.
<laughs> 아, 집 안에만 있으니까 너무 따뜻해서 계속 잠만 자게 되지 않았어요?
응. 솔직히 근데 집 너무 잘 구했어.
네. 그쵸.
어. 아니, 그냥 뜨뜻한 게 그냥,
거의 온돌방 수준으로
아니, 너무 좋더라고.
집, 네.
나 계속 계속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포근해 아주 그냥.
앞에 바다 보이고.
맞아. 와.
아니, 물이 에메랄드다.
아니, 물, 물 뭐야? 물 안에 완전 다 보이는데?
와.
이거 카메라 잡고 있어봐. 내가 들어가갖고 에메랄드 좀 따갖고 올게.
<laughs>
라고 할 뻔.
아, 방파제까지 못 가잖아요. 저 뭐예요? <laughs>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오, 여기 구멍 뚫린 거 봐.
<laughs> 아, 왜 화제 전환 못하고? <laughs> 어떡해요?
결국에 저 계단을 선택했었어야 됐나?
<laughs>
와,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
여기가 너무 예쁘네.
아, 와.
아니, 사실은 이거를 먹으려고 우리가 이거에 뭔가 마실 음료수 찾으려다가,
네. <laughs> 아니, 저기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또 막혀가지고.
맞아 맞아. 이게 그, 이게 꼬인 거야 지금.
어.
우리 생각대로 안 되고.
네. 음.
아, 모양이 이렇게 생겼었네? 알았어?
오, 오징어 모양.
몰랐지?
몰랐어요.
아, 귀여워.
귀여워.
무슨 그거 같, 그거 같이 생겼어.
귀여워. 뭐야?
아무무.
아무무?
몰라 아무무?
몰라요.
와, 게임 진짜 깨말못.
아무무가 뭐예요?
와, 진짜 날 골라줄 줄 몰랐어. 몰라?
두고 가도 돼요? <laughs> 아니, 진짜로. <laughs> 진, 진지하게 생각했어, 지금. <laughs> 아, 안에 뭐 들었는지 보여주세요. 안에 막 앙금 같은 거던데?
이렇게 들었네.
뭐, 뭐지?
그 호박 그거 들은 거 아니야? 그거랑 앙금이랑 여기 앙금이랑.
어, 어.
음, 맛있네.
달달해요?
음. 아, 울릉도에 오, 울릉도에 오 대째 살고 있는 토박이가 정성을 가득히 만든 빵이래.
어.
이거 하나 사자.
생, 생오징어 냉동.
아, 생이요?
예.
냉동. 안 말린 거 생 거?
아, 이걸, 이걸 사가지고 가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진공 포장해서 이거 이제 오징어 국 끓이기나 두루치기 하시는 분들 사가는 거예요.
아, 만 원,
아.
두 개에 두 마리 만 원.
만 원이래, 이거.
다 전화 왔었네? 주영이, 찬영이?
저, 아, 전화 왔었어요?
어, 전화.
여보세요?
어, 주영아.
네.
뭐, 뭐 먹었어?
아니요, 저희 그 편집하려고 카페 와 있어요.
어. 뭐 하려고?
편집이요.
아, 편집하려고?
네.
아, 아, 여기 그, 좀 시내 나왔는데, 그 들어갈 때 그 새우튀김이나 뭐 조금 사가지고 갈까?
어디세요? 네.
배고파 혹시?
어, 배 좀 고파요.
좀 고파?
네. 아, 근데 그 찬영군 잠깐 바꿔드릴게요.
어. 어?
저녁 사와, 사오시나요, 저희 거?
어, 사가지고 가려고.
아, 네네.
근데 뭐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요, 그냥 뭐 드시는 거 포장해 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래서 아니 여기 새우튀김, 새우튀김 팔길래 네. 새우튀김 좀 사가지고 갈까 했었지.
아, 네네, 괜찮아요. 아무거나. 저랑 주영이랑 어차피 지금 각자 일할 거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
있는 거 아무거나 돼요. 상관없어요.
아, 오케이.
네.
와.
요렇게 시키자.
그래요?
하나씩.
하나씩 다요?
어. 저희 요거 하나씩 주세요. 예. 그 오징어 하나만 맛봐도 되나요?
오징어 울릉도 거죠?
아니요. 오징어 이거 됐다. 영도 거예요?
네, 울릉도 오징어 없어요.
아.
아, 그래요?
뜨거워요?
뜨겁죠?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오늘 둘째 날인데 잘은 모르겠는데 이 시간쯤에 울릉도는 뭘 살라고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아, 맞아.
지금 아까 어제도 계속 그랬지.
맞아요.
회 같은 것도 그렇고 우리 뭐 장 볼 때도 그랬고. 근데 오늘도 아까 막걸리도 그렇고 여기 살라는 야채도 없고 조금 일찍 움직여서 사야 되는.
음. 맞아요. 다, 다들 일찍 움직이나 봐요. 좀 해가 빨리 떨어져서 그런가?
맞아 맞아.
<laughs> 왜 고깃집 앞에서 멈췄어요?
우리만 여기서 고기를 조금 먹고 가는 건 어때?
양심이 찔리는데. <laughs> 아, 다 일하고 있는데.
와, 지, 아, 지 일 분 전에 분명히 여기 서가지고 우리끼리 고기 먹, 먹고 싶다고 얘기하라 그래놓고, 와, 와, 또 얘기하니까 또 저쪽으로 정치하는 거 봐.
<laughs> 아, 네.
아, 됐어, 안 먹어.
<laughs> 아, 좋아요. 무.
네.
무.
괜찮습니다.
응. 이제 이것만 사면 돼요?
음.
우와, 호박 막걸리
호박 막걸리, 와, 좋다. 요렇게 하나만 주세요. 요렇게 주세요. 택시 불렀어?
불렀어요. 금방 온대요, 이제.
아, 아니,
아니, 울릉도 인심.
아니 왜요? 엄청 친절하죠 다들. 지금 카드 저기까지 우리 숙소까지 딱 계산하시더니 타라고 카리스마 있게 얘기하시더니 <laughs> 이 앞에까지 노을 있는 데까지 싹 갔다 오겠다고.
네. 어, 보여주시려고 저, 저 노을을.
오, 와. 와, 이거는
저희 숙소에서 진짜 안 보이잖아요.
어, 우리 쪽은 안에 들어가 있어서.
아니, <laughs> 택시비 다 지불했는데 여기까지 데려다 주셨잖아요.
아니, 인심 뭔데 진짜.
아, 진짜 울릉도 뭐야.
어, 저 왜 이렇게, 아니 그냥 이거는 그냥, 아, 엄청 그냥 착하셔.
<laughs>
배려심이 엄청 높아.
맞아. 근, 맞아요.
깊어.
근데 이게 진짜 뭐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 어, 아니 진짜로 뭐 그 다음에 뭘 바라시는 것 같아 보이는 그 느낌이 없어 나한테 지금.
그쵸, 하나도 없어.
어, 뭔가 그 뒤로 뭔가 해서 뭐 주겁이라도 받으려고 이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
맞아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노을 좀?
아, 반대쪽 보여드려야지.
응. 기사님 때문에 이거 보여줄 수 있다. <laughs> 와.
와, 이거 보여주시려고 공짜로 여기를.
아, 진짜 힐링이다.
저게 코끼리 바위래.
저희 이거 못 볼 뻔했네.
근데 사장님 그냥
<laughs> 가신 거 아니지?
가신 거 아니지?
저희 물건 다 두고 내렸는데.
인심 좋다 다 했는데.
아, 오셨다.
아, 오셨다 오셨다. <laughs> 가자 가자.
가요, 가요, 가요.
어.
뭐예요?
<laughs>
아니, 가, 나갔는데 정말 일이 많았었어
네.
진짜.
진짜.
저희도 일이 많았는데.
어? 이거 오징어 튀김,
와.
우리한테
새우도 있네, 새우튀김도?
이거 새우튀김, 독도 새우튀김.
와.
어, 진짜요?
어, 어, 독도 새우튀김.
그 비싼 거야?
또 세워드리.
새우튀김은 조금 싸더라고.
와, 진짜 빨간색이네.
어. 아, 근데 이거 그 앞에서 진짜 냄새 미쳤더라고. 어?
아니, 이거 일 박 이 일 보니까 비싸서 그 연예인분들이 하, 한 마리씩밖에 못 먹던데?
맞아, 맞아. 우리도 아마 많으면 한 마리, 두 마리밖에 못 먹을 거야.
예. 예.
이거 디저트.
우와, 우와.
신기하지?
오, 나 이거 인터넷에서 봤어.
오징어, 오징어 먹물빵.
어, 오징어요? 와, 너무 귀여운데?
귀엽지?
귀엽지?
아, 호박 막걸리라서 좀 누런색이구나.
어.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울릉도.
그리고 진짜 대박은 여기서부터야.
<laughs>
그, 어저께 그, 우리 카메라 없이 그 오징어 산 데 있잖아.
뭔데요, 또? 네.
방건조 오징어 사서 술안주 먹은 데 있잖아.
응. 아, 그 아주머니?
예.
응.
어, 우리가 아까 요걸 샀다? 막 이런저런 얘기하시더니 이제 우리도 알아보고 막 얘기하시더니 갑자기 본인이 드시려고 거기 다른 가판대에서 우럭,
예. 예.
자연산.
어,
우와.
와, 뭐야?
자연산 이거보다 큰 거 하나,
어.
예,
작은 거 두 개, 우린 두 개.
예,
이렇게 세 마리를 사셨나 봐.
예,
사셨는데 요거 그냥 튀겨서
응.
예,
먹듯이 먹으면 된대.
어.
그렇게 해서 먹으면 된다고 이거를 그냥 주셨어.
예. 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대박이시다.
우리 주려고 세 마리 샀나 보다고. 응.
어, 맞아. 아, 말씀도 너무 너무
아, 진짜로?
어, 어, 맞아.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아, 아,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하루밖에 안 있었는데, 진짜 어딜 가나 다 너무 착해요.
아, 말도
아,
예,
안 돼, 말도 안 돼.
진짜.
그러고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내가 얘기해줄게. 이게 진짜 이거 들으면 좀, 이거, 아, 좀 주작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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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오버한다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어. 좀 놀랄 준비해. 지가 우리 어머니
네.
아, 뭐야.
드시라고 이거를 결제를 했어.
예, 예.
이거는, 아니, 기침 맨날 심하다고 걱정하시니까 이거
주작이네.
우와.
주신 그 사장님께서 이걸 담그셨는데,
어.
이게 한 십 년 된 여기서 나는 무슨 열매인가 봐.
어, 응.
아, 진짜요?
마가, 마가오? 마가, 이거랑
마가옥.
네.
응.
따뜻한 물이랑 이렇게 희석해서 딱 먹는 거야. 그러면 피로에도 좋고, 참고로 이 여기 사장님이 생명 많이 살리셨더라고.
아, 응. 야, 진짜로?
배 타고 들어와 갖고 막 힘들어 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이거 한 잔씩 이렇게
예, 예.
아, 진짜요?
공짜로 쫙 드리면서 그분들이 다 이렇게 새
아,
살아나셨다고.
아, 진짜로?
생명을 거기서. 어.
그래서 나도 엄마 아빠 주려고 하나 사긴 했어.
어.
어. 아, 이거 빨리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음,
좀 식긴 했다, 우리가.
어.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음.
조용히 막걸리 먹고 싶어 했잖아.
음. 저기 호박 막걸리.
자, 한잔하자.
오늘도 마무리.
짠.
짠.
어때, 어때? 맛 어때?
와, 진짜 맛있어.
음.
와.
맛있어?
술 향이 좀 센데요?
아, 세?
쎄? 아니, 달달한데? 저녁으로 딱 좋지.
아, 이 귀하다는 비싼 새우.
어, 딱인데?
와,
음.
맛있어요?
독도새우.
맛있어요?
음, 이건 독도새우.
어, 잘 튀겼어. 튀김이 아주 맛있어.
어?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저걸 먹어야 될 것 같아. 뭐야? 어, 생새우.
생, 생.
음,
튀겨서 맛이 잘 안 느껴지죠, 새우.
음, 그냥
음.
응, 맞아.
튀김이야.
택시기사 아저씨한테 들은 게 있어.
뭐야?
그 가이드로 오면
응.
어.
너무 가짜 울릉도 음식을 먹는다는 아저씨의 제보가 있었어.
아,
택시
음.
그런데 말입니다.
기사분이 이거 봐, 두고 가야 된다니까.
손에 살고 싶으신.
<laughs> 아, 진짜로. 아까부터 계속 이러셔.
그런데 말입니다.
오네.
<laughs>
<laughs>